아주 돌대가리 새끼들이 아주. 그러니까 허위신고하는 새끼가 계속 허위신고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아무리 그 허위신고하는 그 개새끼가 아무리 허위신고를 해도 나만 갖고 뭐라고 하니까 나한테 누명 뒤집어 씌우고 그러니 계속 하는 거지. 지가 아무리 허위신고해도 나만 욕하니까, 브베만 욕하니까. 이게 뭐 안티 개씨발 개족같은 새끼들이 공격을 하려면은 있는 사실 가지고만 공격을 해야지.
왜냐하면 브베님 같은 컨셉을
미친 개새끼들이. 야, 이 개씨발놈의 새끼들아, 개새끼들아, 족같은 새끼들, 어? 야, 개새끼들아, 야, 개새끼들아. 안티 짓거리를 하더라도 있는 사실 가지고만 해야지. 씨발놈들 개새끼들.
희대의 명곡 웃고 쓸 때가 불러준 노래.
왜 없는 말을 지어내? 왜 허위신고를 해? 있는 거 가지고만 지랄해야지. 개씨발놈의 새끼, 개새끼들, 개족같은 새끼들, 개새끼들, 개씨발놈의 새끼들, 개새끼, 개씨발놈의 새끼들, 개새끼들, 야, 개새끼들아, 개족같은 새끼들아, 씨발 새끼들아.
너는 맨날 팬들이 누명 씌운다. 확실히 말해 되는지 안 되는지.
웃기지? 웃기지? 어? 웃기지? 웃겨? 지랄하고 자빠졌네.